레디, 액션!
<laughs> 야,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.
응, 어쩌라고, 네 미래 남편.
야, 우리 둘 중에 누가 더 이뻐?
야, 뭐라 안 할 테니까 빨리 말해봐.
야, 네 남편 맞네. 존나 웃겨, 씨발.
아, 씨발, 진짜 재수없게. 야, 너 나 알아?
야, 이름 아는 거 존나 서럽, 씨발. 어, 키키키키 김은주. <laughs> 말투 봐, 존나 웃겨.
씨발, 야, 족같게 너 내 이름을 왜 알아?
야, 네 남편 확실하다, 진짜.
야, 너네 뭐하냐?
어? 아, 아니, 그, 그냥 지나가다가.
야, 내가 저번에 너네 우리 교실에서 놀지 말랬지. 빨리 꺼져, 이 씨발년들아.
어, 가, 가, 갈게.
아, 진짜 저놈들 존나 재수없네. 아, 맨날 남의 반에 와서 시끄럽게 지랄이야. 씨발, 공기 더러워지게. 야, 십덕. 너 요금제 뭐 써? 야, 나 폰 좀 빌려주면 안 돼? 어차피 공부할 때 방해되는데 폰 없어도 괜찮지?
나 데이터 다 써서 폰을 못 써. 그니까 폰 좀 빌려줘. 응? 방금 고맙다고 했잖아. 야, 너 폰에 이상한 거 존나 깔려있어서 빌려주기 싫은 거지? 야, 너 뒤에서 보면 다 보여. 맨날 이상한 거 보잖아. 근데 너 왜 맨날 애들 벗고 있는 것만 보냐? 야, 아니긴 뭐가 아니야. 뒤에서 보면 살색만 존나 보이는데. 야, 너 폰 안 빌려주면 존나 맨날 야동 본다고 애들한테 다 말한다. 아씨, 야, 폰 빌려주기 싫으면 핫스팟이라도 켜봐. <laughs> 너 어차피 어디 연락하고 데이터 쓸 데도 없잖아. <laughs> 앞으로도 핫스팟 꼭 켜놓고 있을 거지? 그치? <laughs> 진짜 난 너가 존나 착해서 좋아. 앞으로도 잘 부탁해.
컷! 야! <laughs> 야, 조감독 대단했어! <laughs> 아이고, 매니저님, 대체 어디서 이런 시나리오가 바로 나오는 거야? 어? 연기도 리얼하고? 대단하다, 대단해, 진짜. <laughs>
아저씨!
언니, 승아야! <laughs> 너무 보고 싶었어.
<laughs> 우리 라떼 연기 너무 잘하던걸.
맞아요. 언니, 연기 어떻게 한 거예요? 언니가 연기하는 거 보고 소름 돋았잖아요. 아저씨 막 말로 패는데 샌드백 터지는 줄 알았지 뭐예요. 근데 오늘 촬영하는 거 보니까 역시 수상하던데. 두 사람 중학교 시절에도 진짜 일진이랑 셔틀 사이였던 거 아니에요?
메, 메소드! <laughs> 메소드 연기라는 거야?
음... 아저씨, 사실대로 말해봐요. 어릴 때 찐따였어요? 왜 이렇게 찐따 연기 잘해요? 하긴, 아저씨 얼굴이면.
아, <laughs> 승아야, 두 사람 그만 놀려.
<laughs> 아저씨가 연기 잘한다는 뜻이었어요.
<laughs> 오늘 진짜 사람 많네. 이거 승아랑 나랑 둘이서 커피 다 만들 수 있을까? 이제 본격적으로 커피 만들어야 하니까 빨리 준비해야겠어.
<laughs> 고마워, 언니. 곧 촬영 시작하니까 그 전까지는 나도 도울게.
아저씨, 뭐해요? 빨리 도와주세요. 근데 어떻게 촬영장에 잘생긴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?
어? 카페? 어, 어... 카페는 나중에, 나중에 <laughs> 말해줄게. 어서 오세요. 카페 B입니다. 주문하시겠어요?
에스프레소 한 잔 부탁합니다.
야, 씹덕. 나 뭐 먹는지 알지? 그거로 하나 줘봐.
아, 언니, 아까 저분 연기자예요?
아, 저 사람? 아니, 우리 회사 실장님이야.
아, 회사 사람이구나. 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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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주, 주문이 뭐, 뭐였죠? 아, 아, 그, 그렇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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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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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요?
어, 놀래라. 승아야, 괜찮아? 다친 데는 없니?
아, 아, 그, 괜찮아요. 어, 언니, 잠시만요. 저분이랑, 아, 아는 사이예요, 아저씨? 아, 아니, 오빠? 아, 성이 박씨구나. 아, 아, 아니에요. 아니, 아니에요. 왜, 왜요? 뭐, 뭐예요?
야, 언제까지 놀 거야? 내 건 언제 만들어줘? 너가 놀고 있으니까 주희 언니가 대신 만들어줬잖아.
으이구, 괜찮네요. 어차피 마지막 주문이었어. 그래도 라떼 덕분에 이런 데도 와보고 매출도 많이 올리고 <laughs> 고마워. 오늘 많이 피곤할 텐데 고생했어. 다들 얼른 들어가. 우리도 정리하고 들어갈게.
<laughs> 와줘서 고마웠어, 언니. 야, 식탁. 먼저 차에 가 있어. 주희 언니랑 할 얘기가 있어서. 오늘 정말 고생했어. 어? 어... 아무것도 아니야.
<laughs> 왜? 나는 이러면 안 돼? 그만 물어봐. 알았지? 아, 맞다! 우리 내일 그 데이트 해야 돼, 꼭. 응, 데이트. 다른 사람들한테 들키면 안 되니까 멀리는 못 가고. 아, 뭐 말이 많아. 너 어차피 나 말고 만날 사람도 없잖아. 내일 내가 너네 집으로 갈게. 알았지? 잘 가고 내일 봐.